안녕하세요, 티키타카 효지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할 차량은 어, 이렇게 귀여운 콧구멍이 매력적인 BMW 차량인데요. 비엠더블유의 X1, 엑스드라이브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연식 대비 키로수는 좀 있어요. 네, 이천십육 년식에 약 십팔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네, 근데 관리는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십육 년식이기도 하고 해서 그런지 네, 관리 잘 돼 있고요. 깨끗합니다. 화면상으로도 어, 정말 새하얗고 예쁘고 깨끗하지 않나요? <laughs> 네, 해당 차량은 경유 차량이고요. 현재 천칠백구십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최저가 예약할게요. 네, <laughs> 성능 기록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쉽게도 해당 차량은 어, 금액이 조금 저렴한 만큼 이유는 있겠죠. 네, 유사고 차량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볼트 체결 부분, 네, 라디어 서포트 볼트 체결 부분에 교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미세 누유는 일절 없는 차량으로 저와 함께 차량 상태는 어떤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량 정면부 살펴보시면 양쪽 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너무 콧구멍이 작아서 귀엽지 않나요? 네, 귀엽습니다. 그릴 부분 예쁘고요. 그리고 본닛 부분 위에도 돌팀이나 스크래치 붙이는 적 전혀 전혀 없습니다. 앞 범퍼 휀다. 타이어 휠 상태 확인해 보시면 뭐 기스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습니다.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부분과 도어 쪽 부분 확인해 보시면 문콕이나 스크래치 붙이는 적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네, 이렇게 뭐 색 바랬다거나 뭐 기스가 눈에 보인다거나 이런 부분 전혀 전혀 없습니다. 뒷타이어 휠 상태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트레드, 뒷타이어 트레드도 많습니다. 네, 백 퍼센트 가까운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뒷 범퍼 휀다. 후면부 살펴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장착되어져 있으며 트렁크 상태. 해당 차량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공간 굉장히 깨끗하죠. 네, 그리고 이렇게 필름도 다 안 벗겨진 이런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시트는 폴딩 시트이기 때문에 트렁크를 좀 더 넓게 이용하고 싶어요 하시면 접어서 이용하시면 되는데 접으면 또 뭐냐? 네, 차박이 가능합니다. 차박 너무 좋죠. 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보기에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튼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전동 트렁크, 뒷 범퍼 휀다 깨끗하고요. 이 열 시트 상태 바로 만나볼게요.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시면 역시 십육 년식이라서 그런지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공간 또한 그렇게 좁지 않아요. 네, 공간 또한 많이 젊, 좁다라는 느낌은 없고요. 시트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공조 시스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보조석 쪽 도어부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어, 너무 깨끗해요. 사이드 미러까지 전체적으로 관리는 굉장히 굉장히 잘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 샷으로 한번 쑥 훑어봐 주시면서 일 열로 들어가 보실게요. 해당 차량은 전동 시트 장착되어져 있으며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그리고 윈도우 버튼 부분, 버튼이 까졌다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뭐 전동 사이드 미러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 열 들어왔는데요. 우선 해당 차량의 정확한 키로수는 십팔만 삼천삼백육십육 킬로미터로 계기판상 뭐 경고등 불 들어오는 부분 전혀 없고요. 핸들 상태, 핸들이 지금 커버가 씌워져 있어요. 근데 커버 안쪽에 살짝 들춰보면 깨끗합니다. 네, 핸들 상태 좋고요. 그리고 커버도 깨끗해서 커버 계속 씌워놓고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단부 보시면 전자 파킹 그리고 리모컨 조작 버튼, 핸들 기어봉 이쁘고요. 그리고 열쇠키 두 개 있습니다. 열쇠키 두 개와 센터 fascia 부분 확인해 보시면 열선 시트 보조석까지 삼 단계로 이용하며 이용 가능하며 네, 버튼이 까졌다거나 해진 부분 전혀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져 있으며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뭐 하이패스와 블랙박스 다 장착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썬루프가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썬루프가 길어서 그런, 저 뒤에까지 있거든요. 길어서 그런지 썬루프 열리는데 조금 시간이 좀 걸리네요. 네, 열리거나 닫히는데 작동 또한 굉장히 잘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뭐 밝은 색상의 천장재일 경우에 뭐가 묻었다 해졌, 해졌다 했을 때 정말 티가 많이 나고 정말 지저분해 보여요. 하지만 이 차량은 전혀 그런 부분 없습니다. 천장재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관리 너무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상태 한 번만 더 이렇게 훑어봐 주시면서 밖으로 넘어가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새하얗고 너무 깨끗한, 네, 너무 관리가 잘 된 비엠더블유의 X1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어, 차량 상태 너무 좋아요. 네, 너무 깨끗하죠. 근데 뭐 키로수가 많아요. 네, 이거는 경유 차량은 또 달려줘야 됩니다. 네, 장거리로 많이 많이 달려줘야 되고요. 어, 저도 이렇게 이쁜 차 있으면 장거리 위주로 여행도 많이 가고 차박도 많이 가고, 어, 제가 탔으면 키로수가 한 벌써 이십만 넘지 않았을까요? 그건 조금 오버인가요? <laughs> 네. 우선 이렇게 이쁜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다 또는 실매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앞에 있는 번호판 네 자리만 기억해 주시고 상단에 있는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다음엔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